정지혜 왼쪽 다시 가운데서 한미슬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더블
한미슬. 자, 이번엔 스웨덴 파울입니다.
파울이죠. 지금은 정지혜 선수가 two pivot으로 인해서 한미슬 선수의 바깥쪽으로 외곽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작전이었다 생각이 드는데 파울로 이어졌고요.
자, 정유라 슛 골키퍼 잡았습니다만 수비 파울. 자, 일단 초반부터 우리가 적극적으로 한번 두드려 보는데요. 한미슬! 자, 골키퍼 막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냈고 한 번에 길게 던져줬는데요. 아, 이게 안기네요.
아오!
하지만 박세영!
선방이에요.
슈퍼세이브 박세영! 자, 박세영의 위기를 한번 잘 넘겨줬고, 자, 공격 진행하는 대한민국 대표팀 뒤쪽 정유라 타이밍이 맞지 않았어요. 자, 김선아 오버슛 득점합니다.